오늘은 구들 명칭, 그러니까 구들이든지 온돌이든지 그 명칭으로 본 알래스카에서 발견한 유적은 구들이 아니다, 뭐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이 알래스카 아막낙섬에서 신석기 시대의 반지하 형태의 움집의 그 주거 공간인데, 이 지표 조사를 영국 모 대학에서 지표 조사를 하면서 이렇게 그 돌 무더기가 나왔다 해가지고 이것이 한국의 구들과 온돌과 비슷하다, 이렇게 그 주장을 했습니다. 이는 논문이나 사진을 보고 국내에서 구들을 만지는 또 구들을 연구하는 학자나 교수들이 이런 사진을 보고는 알래스카 아막낙섬에서 발견한 이 구들이 우리나라 구들보다도 500년이나 앞선 역사가 있다, 이렇게 그 주장을 하고 세미나를 열고, 또 KBS에서는 그것을 촬영해 가지고 공감이라는 프로그램에다가 방영을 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유튜브에 많이 나옵니다. 알래스카 아막낙섬 전통 구들 뭐 이런 그 검색을 하면은 유튜브에 많이 나옵니다. 그 유튜브 영상이라는 것은 그 세계인들이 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우리 그 선조들의 문화유산인 구들이 그 다른 나라가 원조가 돼버리고 다른 나라보다 우리가 뒤처지지 않느냐, 이렇게 주장이 되겠습니다. 예, 구들을 연구하고 구들을 사랑하는 저로서는 도저히 묵과할 수 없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장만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그 구들이라는 그 명칭과 온돌의 명칭을 우리가 좀 살펴보고 이 카나다 아막낙섬에서 발견한 이 유적을 정말로 구들인가 아닌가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구들, 그는 구는 그 구멍이라는 뜻이고, 들은 넓은 들판, 그러니까 그 고래, 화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 바른 뜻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구들이라 하니까 막연히 불에 잘 달구어진 뭐 돌이다, 뭐 오래 구운 돌이다, 이렇게 해석하는데 그것이 아닌 것입니다. 구들이라는 것은 순수한 우리말이며, 구는 구문구자는 아궁을 말하고 여기서 밥을 하는 거죠.
들이라는 것은 화실을 말합니다. 밥을 하고 그 열기가 고래 속에 들어가 가지고 그 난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실, 넓은 들판, 화실을 말하는데 이 두 구들을 합치 가지고 구들이라는 것은 밥하고 불때를 치자, 또 난방하고 방을 따뜻게 하고, 그래서 살아온 우리 생활의 중심 공간이 구들인 것입니다. 이런 그 내용을 알지 못하고 그 유적의 그 지표조사에 우리나라의 그 고래 비슷하게 나왔다 해가지고 그것이 구들이다 이렇게 지정해버린 것은 바른 그 판단과 바른 뜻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도면으로 이렇게 잠깐 그 이해를 하기 쉽게 해보면은 구는 아궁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구문구자. 예. 그래서 밥을 하고 또 그 열기가 고래 속에 들어가면은 그 넓은 아궁이보다는 넓은 덜 있는 것입니다. 그 넓은 덜, 그 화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들 항자, 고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밥을 해먹고 또 잠자고 이렇게 그 우리의 그 생활 중심 공간이 구들인 것입니다. 그러면 온돌이라는 그 뜻은 어떤 뜻이냐? 온돌이나 구들이나 이것이 똑같은 그 뜻이고 똑같은 말인데, 요즘 학자들은 바닥 난방을 전부 다 그 온돌이라는 그 명칭에다가 잡아이어 가지고 뭐 전기 히터 난방, 뭐 전기 판넬 난방, 또 온수 온돌, 이 보일러에서 그 엑셀이나 엑셀에서 그 강제 온수 순환 보일러, 하여튼 바닥에 어떤 그 전절 기구를 해가지고 바닥만 따뜻하면은 전부 다 이것이 온돌이다. 물론 넓은 의미에서는 글자 그대로 온돌이라는 그런 뜻이 되겠지만은 온돌이 바로 우리 그 구두를 말하는 그런 그 뜻에는 크게 위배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물론 그 저 온돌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전 세계의 바닥 난방을 다 잡아먹으려 하는 그런 그 발상으로 보면은 맞는 말이지만은 온돌이 구들이고 구들이 온돌이다 하는 그런 의미에는 맞지 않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순수한 구들, 구들은 우리의 말이고 온돌은 한문 그 뜻으로 이렇게 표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돌이라는 그 바른 뜻은 글자 그대로 온이라는 건 따뜻한 온이니까 여기서 아궁에서 따뜻한 그 화열이 있는 것이고, 그 따뜻한 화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면서 부딪힌단 말입니다. 그 넓은 들에 부딪힌다는 것은 열기는 위로 오르는 성질이기 때문에 구들장에 부딪히겠죠. 그래서 온돌, 구들, 아궁이와 화실, 응? 아궁이와 고래 이런 뜻을 의미하는 것인데, 바닥 난방은 뭐 무조건 전부 다 그 온돌이다 이런 의미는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돌의 정의는 온이라는 따술 온자는 아궁이를 말하는 것이고, 구멍구자 구멍을 말하는 것이고, 불댈 치자 치사 밥을 하는 것이고, 또 돌이라는 것은 부다칠 돌자고, 그리고 고래를 말하는 것이고, 화실을 말하는 것이고, 고래 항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뜻은 전통 한옥에서만 보이는 바닥 난방 방식입니다. 물론 전통 한옥이라는 것은 아궁이를 만들고 또 불이 들어가는 고래를 캐고 연도를 만들고 굴뚝 있는 그런 바닥 난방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구들과 똑같은 그 직화식, 바로 그 불을 엮는 것이지 열 교환으로 해가지고 온수를 돌리는 그런 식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직화식 축열 방식이 온돌이다. 또 다른 의미로는 온돌, 돌석자로 해가지고 구들장이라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온돌의 뜻입니다. 근데 요즘 그 바닥 난방, 온수 온돌이나 전기 판넬 그런 의미와는 전혀 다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들이라는 것은 이것이 바로 구들입니다. 우리 전통 구들입니다. 근데 카나다에서 아막낙섬에서 발견한 여기는 이런 것이 없습니다. 그냥 움집 형태고 바닥에서 불을 피워가지고 그 공기 난방을 해가지고 난방을 하고 잠을 자고 한 것이지, 또 바닥에 불을 피워가지고 밥을 해먹고 그래 한 것이지, 우리의 그 전통 구들인 이런 아궁이가 있고 이런 형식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통 그 구들도 아궁에서부터 불이 출발하면은 여러 가지 그 공간을 거쳐서 굴뚝으로 빠지는데, 첫 번째는 이것이 아궁입니다. 지표조사를 해보면 아궁짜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두나, 세나, 네나 이렇게 아궁이 자리는 불이 탄 자국은 변하지 않습니다. 검정이 있고 또 색깔이 다른 것입니다. 이거 아궁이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불이 들어가는 분어미가 있어야 되고, 또 그 분어미 넘으는 재를 좀 많이 쌓이는 곳에 좀 깊이 파는 재바지 웅덩이가 있어야 되고, 또 이렇게 불이 들어가는 고래가 있어야 되고, 또 습기를 깔아앉히는 개자리가 있어야 되고, 또 연기가 빠지는 연도 길이 있어야 되고, 그 마지막에 연기가 빠지는 굴뚝이 있어야 이것이 구들인 것이지, 그 카나다 아막낙섬에서 발견한 그런 것은 구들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금봉사에서 제가 지표조사 한 것을 항공 촬영한 게다가 우리 전통 그 구들의 그 각 부분의 명칭을 붙여봤습니다.
여기 보면은 제일 밑으로 그 고래 속에 냉습을 빼는, 때로는 그 습기 물을 빼는 그런 관이 이렇게 매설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좌침관이고, 그 다음에 아궁이가 하나, 둘, 세 개입니다. 아궁이. 그 다음에 아궁이를 그 불이 들어가면은 그 비탈진 언덕이 분음입니다. 그 분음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그 새카만 세 개는 재바지 웅덩이인 것입니다. 근데 요즘 모르는 사람들은 이것을 깊이 파가지고 구들개자리다. 그곳에 이제 열기를 뭐 가다 가지고 추결하는 그런 곳이다 하는데, 그런 뜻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옛날에 그 불을 떼다 보면 불탄재가 많이 들어가고 고래를 맥히는데 한 3, 4년에 하면서 고래 청소를 하기가 힘드니까 여기다가 좀 약간 파가지고 재가 쌓이더라도 수리를 좀 연장해서 하자는 의미에서 재바지 웅덩이를 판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아궁이 하나에 고래 길 3개씩 해가지고 9개의 그것이 고래입니다. 불이 들어가는, 불이 지나가는 그런 통로가 고래인 것이고, 또 냉습이 이렇게 깔아앉아 가지고 압력을 해소하면서 아궁의 하열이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그 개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른 자리고 이거는 젖은 자리, 진자리인 것입니다. 진자리가 바로 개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더 습기를 깔아앉히는 융락구가 있고, 그 연기가 모아져 가지고 연도길이 있고, 마지막에 이 굴뚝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전통 구들이고 구들이라고 말하는 것이지, 이 카나다 아막낙섬에서 발견한 지표조사에서 나온 이런 것은 움집 형태, 이것은 그냥 바닥에 불을 피운 것이지 구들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내용들을 모르고 학자들은 주로 그 나타난 자료를 그 규합해서 해석하는 그런 경향이 많기 때문에 그 얼마만큼 구들을 많이 놔봤느냐, 또 어느 지표조사를 많이 했느냐, 이런 데 많이 관여해야만 우리나라의 전통 구들과 또 그 알래스카의 아막낙섬에서 발견한 그런 그 움집 형태의 그 난방 방식의 다른 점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고래고 개자리고 연도고 굴뚝이고 앞에는 좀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도 있고, 또 육낙구고 개자리고 연도고 굴뚝이고 이런 형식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그림이 이 부분을 확대해 가지고 그 촬영한 것이 이 사진이고, 이 사진이 바로 이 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궁이가 있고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 방이 네 개인데 아궁이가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이쪽에만 가지고 해석을 해 보겠습니다. 아궁이가 있고, 그 아궁이의 그 화열이 넘어가는 분행기가 있고, 그 다음에 재바지 웅덩이가 있고, 그 다음에 고래가 있고, 그 다음에 육낙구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개자리가 있고, 그 다음에 연도가 있고 굴뚝이 있고, 이런 형식이 있어야만 구들인 것이지, 그냥 이는 지표조사에 해가지고 있는 그 움집 형태의 속에 있는 돌이 있고 또 개자리 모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이 우리나라의 전통 구들과 같은 것이다, 우리나라의 구들보다도 연도가 500년이 앞섰다, 이렇게 그 말하는 그 학자들이 있는데, 그거는 그 정말로 구들을 모르고 하는 이야기고, 또 우리 그 선조들의 구들, 선조들의 그 문화, 그 구들, 그것을 왜곡하는 그런 행위가 되고, 그것이 더 발전해 가면은 그것이 매국노 행위가 되는 그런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이를 살펴보면은 반드시 그 우리나라의 그 절터나 이런 것을 지표조사해 보면은 아궁짜리가 있는 것입니다. 아궁짜리는 색깔부터가 감습니다. 그래서 아궁짜리가 있느냐 없느냐, 여기는 아궁짜리가 없습니다. 어디를 찾아봐도 아궁짜리를 찾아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분행기가 있느냐, 아궁에서 불이 넘어가는 그 언덕이 있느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궁이는 낮고 분음이는 좀 높아야 되는데 그것이 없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가지고 구들이라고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못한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재바지 웅덩이, 여기가 아궁이면은 아궁에서 분해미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고래 속으로 화열이 진해가면서 불탄재가 가라앉는 이것이 재바지 웅덩이인 것입니다. 만약에 재바지 웅덩이를 요즘 깊이 이렇게 가로를 깊이 파가지고 구들개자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것이 깊이, 여기 높이하고 여기 높이하고 다른 것입니다. 웅덩이라는 것은 이렇게 파져야 웅덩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높이가 똑같이 구들개자를 파는 것이 아니라 아궁이에서 불을 지필 때 그 불탄재가 넘어가 가지고 쌓이는 그 부분을 재바지 웅덩이인 것입니다. 근데 이 알래스카 아막낙섬의 지표조사에 나온 그 움집 바닥에는 이런 그 파놓은 것이 전부 다 그 밖에 반지하 형태이기 때문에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은 물이 이렇게 스며 나오는 곳에 깊이 이렇게 또랑을 파난 그런 그 배수로인 것이지, 이런 그 팠다고 해가지고 재바지가 아닌 것입니다. 그 다음에 고래를 보면은 우리나라 구들은 여기가 이제 나무 기둥이 서면 방이 되는 것이고 방 높이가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렇게 불이 지나가는 이 불 구멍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래인 것입니다.
고래를 통해 가지고 융락구와 자침, 개자리와 연도와 굴뚝을 향해가 불이 진해가는 것인데, 여기 그 알래스카의 amaknak 섬에서 발견한 돌무더기는 이 우리나라의 그 시커멓게 묻은 불 지내간 자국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고래라고도 할 수 없는 일이고, 물론 가에서 물이 섬에 나오니까 물이 못 들어오게 돌을 축조해가 여기다가 좀 높이 흙을 끼워가지고 또 마른 그 풀을 깔아가 여기서 잠을 자지 않는가, 주거 공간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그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융락구, 그 고래 속에 그 습기를 뽑아내는 그런 그 장치가 있는 융락구가 있는데, 이 amaknak 섬에서 발견한 이 같은 비슷한 판한 형식이지만은 이거는 벽체 아래에 물이 스며 나오는 그것을 파가지고 배수로고 집수해가지고 나가는 배수로인 것이지 융락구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개자리는 우리가 그 부모의 노래에도 보면은 마른 자리, 진 자리, 마른 자리, 젖은 자리, 마른 자리에 아기를 눕고 진 자리에서는 그 부모가 자는 것, 이렇게 부모 언중경이라든지 우리나라의 어머니 마음이라는 노래 있는데, 그 진자리, 젖은 자리, 개자리, 그것을 함으로써 고래 속에 냉기 습기를 가라앉혀 가지고 무거운 압력을 해소해야만 아궁의 하열이 깊이 들어가 가지고 방 윗목까지 따숩게 하는 거는 그 기능을 가진 것이 개자리인 것입니다. 근데 알래스카 amaknak 섬에서 발견한 이 움집 형태의 유적에서는 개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침관이래 가지고 때로는 그 밑으로 그 물도 빼고 또 습한 습기도 빼고 또 고래 속에 찬 냉기도 빼는 그런 그 관이 있는데, 옛날에는 그 우리나라 요즘같이 플라스틱 관이나 THP 관이 없기 때문에 이 숫기야를 가지고 두 개를 엎어 가지고 만든 것입니다. 숫기야를 만들 때 보면은 원통으로 만들어 가지고 절반을 짜게면은 그 숫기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엎어 가지고 관을 만들어 가지고 융락구, 그 다음 개자리 오기 전에 그 습기라든지 냉기를 이 관을 통해 가지고 밖으로 뽑아냄으로써 아궁의 하열이 고래에 들면서 그 감열 발생이 적게 발생하고 또 압력을 해서가 깊이 들어가게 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것이 자침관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알래스카 amaknak 섬에서 발견한 이 유적에는 이 자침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연도, 마지막에 그 연기가 그 연도길, 누운 연도길을 통해가 굴뚝을 빠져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반드시 연도가 있고 그거는 시커멓게 이렇게 검정이 묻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막낙섬에서 발견한 이 연도같이 생긴 것은 연도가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학자들도 그러고 지표조사의 팀장인 그 교수도 전혀 검정이 없답니다. 연도에나 굴뚝이나 전혀 검정이 없답니다. 검정이 없는데 어떻게 불을 사용했겠습니까? 이거는 연도가 아니고 배수로인 것이다. 움집이 지표면에서 깊이 파가지고 만든 것이기 때문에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은 그 물이 스며나는 것을 집수해가지고 나가는 배수로인 것이지 구들이 아니다. 연도가 아니다. 이렇게 해볼 수 있고, 마지막에 그 연기를 뽑아내는 굴뚝이 있습니다. 이 굴뚝이라는 것도 우리나라는 연도를 다음에 굴뚝이 있는데 연도가 지대가 가지고 굴뚝, 연도가 지대가 굴뚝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알래스카 아막낙 섬에서 발견한 유적에 있어서는 이것은 집수정, 또 맨홀 뭐 이런 그 용도. 그래서 이제 섬에 오는 물이 여기 모이지면은 자연적으로 고갈되는 그런 형식이지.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물이 많이 안 나기 때문에 그 움집에서 불을 피울 때 산소 공급을 위해서 때로는 그 관으로 통해 가지고 그 공기도 주입되고 통풍 구조도 겸한 그런 내용이지, 우리나라에서 불을 때 가지고 시커멓게 이렇게 올린 그런 굴뚝이 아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카나다의 아막낙 섬에서 발견한 모든 지표조사에 놓은 이런 사진들은 제가 볼 때는 이것은 구들이 아니고 그 물을, 그 배수를, 여름에 배수, 그 물이 스며나오는 배수를 하는 그런 그 배수구나 그냥 맨홀형이지 그 우리나라의 구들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